이십일 년 십일월 팔 일 비트코인 최고점 이후 찰리브라웅이 추천한 코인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된 현재 시점에 어떻게 됐을까요?
자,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코인 중에 왜 이더리움 클래식이 중요하냐? 이더리움 포에서 포스로 퍼센테이지가 아마 넘어갈 거예요. 반사 이익을 본다. 가장 최근까지 이더, 이더클을 좀 많이 사놨어요.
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 일 이더리움이 포우에서 포스로 전환되면서 반사이익을 받을 거라며 이더리움 클래식을 추천하기 시작하는데요. 이더클에 관한 제보가 있어서 찾아봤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현재 이더리움 해시 레이트가 엄청나게 구십 도 각도로 올라가 있어요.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더리움 가격이 더 많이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이더리움 클래식과 지캐시 올해도 상승이 있겠지만 내년에 아마 엄청나게 상승할 확률이 전 높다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냥 홀딩하고 있어요.
이십일 년 오월 오 일 한창 불장일 때 이더리움이 잔뜩 오른 것에 비해 이더클은 오르지 않았고 이십이 년까지 길게 봐야 할 종목이라며 종목 추천을 시작하는데요. 문제는 다음 날입니다. 들어보세요.
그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십만 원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십구만 몇천 원대 그 언저리에 그냥 팔았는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클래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익절도 어느 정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지금 당장 익절을 하셔라 이런 걸 말씀드린 게 아니라
딱 말씀드립니다. 이건 범죄 행위입니다. 수십만 구독자가 선취매했고요. 방송에서 존버를 외쳤고 매수세를 이용한 폭등이 나왔고 다음날 보란듯이 최고점에 팔아버린 최악의 범죄 행위를 저지른 겁니다. 물론 얻어 걸렸을 수는 있습니다. 추천 후 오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분명한 건 수십만 유튜버인 찰리 브라웅은 자신이 보유한 종목을 이십이 년까지 가져가라며 존버를 선동했고 급등이 나오자 자신의 말을 뒤집으며 선취매 물량을 털어버렸다는 겁니다. 정말로 수십만 구독자 뒤에 아무도 없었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이십이 년까지 존버를 외치던 사람이 갑자기 최고점에서 전량 매도를 할 수 있을까요? 찰리브라웅이 추천 후 털어버린 이더리움 클래식은 그 이후 단 한 번의 반등 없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를 쳐맞았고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된 현재 시점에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라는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찰리 브라웅으로 인한 수많은 피해자가 나왔음에도 찰리 브라웅을 비난하는 모든 댓글을 삭제하고 차단하며 관리해온 결과는 모두가 기대하는 불장에서도 본전만을 외치게 됐다는 겁니다.
베리실버트한테도 이미 검증받아서 그레이스케일에서도 솔라나에 관해서 립을 되게 많이 해요. 오백억 이상 정도 굴리시는 그분들이 이 솔라나 코인에 관해서 이더리움 외 성장성에 관해서 믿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엄청난 화제성을 일으키며 폭발한 코인에서 급락의 공포를 느끼지 못하고 추천한 결과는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를 쳐맞게 됐고요. 오백억 이상 자산가들이 투자해서 이십오억이 돼버렸네요.